나오나 아 한번 해보세요.
아.
네. 조남이 어떻게 되시죠?
2녀 3녀 3 2녀 3 2녀 3녀예요.
응? 아니 이름이 어떻게 되냐고.
이름이 어떻게 되냐고?
응.
배자, 동자, 선자.
배동순 여사님 이름이 참 좋네. 엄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예?
많이 먹었어요.
많이 먹었어요. 그러니까 몇 살이냐고요?
안 가르쳐줘.
안 가르쳐줘? <laughs>
너무, 너무 많이 먹었어요.
아니 그것이 뭐 비밀일 게 있다고. 자, 우리 엄마 카메라 보시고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아들내미 딸들한테 잘 있으라고 건강하라고 한마디 하세요.
아들 있는 놈한테 말해.
응. 평생 남는 거야 하세요.
아.
응. 외국의 아들한테.
아들아, 나 텔레비 나왔다. 내 노래 잘 들어라.
여자의 일생 할 거예요?
예.
예, 좋아요.
아, 노래도 못 부른다 하라고 지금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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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우리 우시어로 나오는 거.
괜찮아. 박수!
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에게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어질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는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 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
견딜 수가 없도록 이 가슴에 아파도 여자에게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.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 가네. 비쳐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 감사합니다.